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을 사모하는 우리 성도님들 위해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의 성경 통독은 열왕기상 1장에서 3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열왕기상 1장의 말씀을 통하여 성도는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사람입니다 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의 본문 열왕기상 1장 29절 말씀입니다. 왕이 가로되 내 생명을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신 여호와의 사심을 가리켜 맹세하노라. 아멘. 열왕기상 1장은 솔로몬이 통일 이스라엘 왕국의 제3대 왕으로 즉위하기까지의 갈등과 그 과정을 다루고 있습니다. 27절에 보면 이것이 내 주 왕이 하신 일이니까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것은 나단이 아도니야의 모반과 즉위 사건을 다윗이 승인한 것인가를 확인하는 질문입니다. 여기에 대한 다윗의 대답은 단호했습니다. 이제 노년이 되어 생명의 촛불이 거의 꺼져가는 시점임에도 그는 29절 30절에서 이렇게 대답합니다. 내 생명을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신 여호와의 사심을 가리켜 맹세하노라. 내가 이전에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가리켜 네게 맹세하여 이르기를 내 아들 솔로몬이 정녕 나를 이어 왕이 되고 나를 대신하여 내 위에 앉으리라 하였으니 내가 오늘날 그대로 행하리라. 이와 같이 다윗의 고백은 결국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것만이 아니라 지금 자기가 살아 숨쉬는 것조차 하나님의 은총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누가 왕이 되느냐 역시도 하나님의 손아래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다윗에게 있어서 아도니야는 솔로몬과 마찬가지로 사랑스러운 아들이라는 사실에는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사랑하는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이처럼 맹세 형식의 말을 통해서 아도니야가 자신의 왕위를 대신할 수 없다고 단호하게 말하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아도니야가 왕인 자신의 뜻을 어긴 것이기도 하지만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어겼기 때문입니다. 즉 다윗은 왕인 자기 역시도 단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순종할 뿐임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을 가리켜 가장 훌륭한 구약의 성도 가운데 하나이며 믿음의 표상이라 일컫는 이유가 바로 오늘 말씀에서 볼 수 있는 이 같은 삶의 자세에 있습니다. 물론 다윗에게도 무척이나 많은 실수와 허물과 죄악이 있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다윗에 대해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칭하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그를 칭찬하시는 이유는 그가 하나님 앞에서 취하는 태도를 생각해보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시편을 통해서 우리는 그가 하나님을 향하여 나의 주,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것을 무수하게 볼 수 있습니다. 즉 그는 자신이 이스라엘의 왕이지만 자신을 왕으로 세운 참되고 영원한 왕이 계시다는 것을 항상 그의 삶으로 고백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다윗은 자기의 모든 삶이 왕이시며 주이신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으며 자신의 삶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역시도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는 것을 항상 인정하였습니다. 성경에서 우리가 보게 되는 바 거룩한 사람들이 추구하는 공통적인 관심사는 바로 자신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세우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모두 하나님을 자기의 주라 칭하였습니다. 결국 그들은 자신들이 그분의 종이며 그분의 뜻을 받드는 자라는 것을 고백하며 살아왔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우리 삶의 주인은 우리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십시오. 그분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유일하신 왕이라 고백하며 그분의 뜻을 세우면서 살아가는 성도의 삶을 주인 되신 주님은 끝까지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잠언서 3장 6절 말씀입니다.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주님은 만왕의 왕이시요 만주의 주시며 모든 만물이 주님으로 인하여 소생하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이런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성도 되기 원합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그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삶을 그분께 맡기는 하루 되게 하옵소서. 그리고 질병과 마음의 상처들로 고통하는 심령들을 주의 은혜로 치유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